자, 이번엔 두 번째 연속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연속. 자, 우리가 옆에서는 이제 극한에 대해서 배웠고 이번 연속이라는 걸 배울 건데, 연속이라는 거는 뭐냐면은 말 그대로 이어져 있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어져 있다. 이어져 있는지 안 이어져 있는지를 판단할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 그래프라는 건 보통 점의 연속이기 때문에 어떤 점으로 쭉 이어져 있다가 점 하나가 딱 비어 있으면은 이어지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한 점에서 연속인지 아닌지를 먼저 판단을 해 봐야 돼요. 자, 그 내용이 먼저 한번 써보면은, 자, 함수의 연속이라는 거는 뭐냐 판단해 볼 건데, 어떤 함수 fx가 x는 a라는 점에서 연속임을 보이려면은, 연속이려면 세 조건을 만족시켜야 돼요. 첫 번째 조건은 뭐냐면은 fx가 x는 a일 때 정의된다라고 해요. 즉 fa가 존재해야 된다라는 말이죠. 두 번째로는 limit x가 a로 갈 때 fx가 존재해야 돼요. 자, 여기서 잘 보시면 x가 a로 가는 것만 하고 있으니까 극한값을 얘기하는 거고, 여기서 말하는 거는 좌극한과 우극한을 비교해서 까지 포함한 극한을 얘기하는 거예요. 세 번째로는 앞에서 한 이 x가 a로 갈 때 fx의 값과 함수값 fa 값이 동일해야 돼요. 이 세 가지를 전부 다 만족시켜야만 한 점에서 연속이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프로 뭐 간단하게 한번 표현해 보자면은, 자, fx가 이렇게 있다고 쳤을 때 어떤 점 x가 a일 때 함수값이 존재해야 되고, 그리고 극한값도 a로 갈 때 좌극한, 우극한을 따져서 극한값도 존재해야 돼요. 그리고 그 극한값과 함수값이 일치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럼 이 세 가지를 만족시켜야 연속이라는 얘기면 불연속인 것도 존재한다는 얘기겠죠. 불연속일 때는 언제가 불연속이냐? 저기 1, 2, 3번을 만족하지 않으면 불연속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자, 첫 번째 조건을 불만족시킬 때를 한번 해볼게요. 즉 이거는 FA가 존재하지 않는 경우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것도 그래프로 한번 직접 보면은 X축, Y축에 있어서 fx가 이렇게 있는데 쭉 이어지다가 중간에 뻥 뚫린 거예요. 그리고 다시 이어지는 거지. 그럼 이 a 값에서는 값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우린 연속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두 번째로는, 자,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경우인데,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경우 얘는 앞에서 배운 걸 응용하면 되니까 자, 함수가 이렇게 가다가 뻥 뚫려 있고 여기서 다시 이어지는 이런 형태가 있다고 한번 해봅시다. A가 여기 있고, 그럼 얘는 좌극한은 어디로 가고 있어요? 여기로 가고 있고, 우극한은 어디로 가고 있어요? 여기로 가고 있고, 좌극한과 우극한이 틀리기 때문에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거겠죠. 세 번째로는 뭐냐면은 극한값도 있고 함수값도 있지만 두 개가 일치하지 않는 경우예요. 얘는 자, 이렇게 된 얘를 한번 볼 건데, 자, A로 갈 때 봤더니 함수값은 분명히 존재해요. 하지만 극한값도 존재해요. 하지만 두 개가 다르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연속인지 아닌지를 살펴볼 건데, 여러분들은 반드시 세 개를 다 살펴봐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살펴볼 게 많기 때문에 좀 복잡하겠죠. 자, 그럼 예를 들어서 한번 문제를 풀어볼 건데, <clears throat> 자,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인 함수인 것만을 골라라. 그러니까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이니까 불연속점인 점을 찾아서 걔가 연속인지 아닌지만 판단해보면 될 거예요. 자, 기역을 보시면은 자, x가 0일 때는 1이고 0이 아닐 때는 이렇게 함수가 있대요. 즉 우리는 어디서만 판단하면 돼? 기역에서는 x가 0일 때만 판단해보면 돼요. 나머지는 연속이 될 거니까. 자, 한번 판단해 봅시다. 자, 1번 조건이 뭐였어요? 함수와 x가 0일 때 f0이 존재하느냐? 1로 존재하죠. 두 번째, limit x가 0으로 갈 때 fx가 존재하느냐? 이거는 어디서 봐야 돼요? 이건 위의 식으로 봐야겠죠. 0이 아닐 때는 위의 식으로 되는 거니까. 자, 그러면 얘는 limit x가 0으로 갈 때 좌극한 x분의 x제곱 더하기 x와 limit x가 0 우극한 x분의 x제곱 더하기 x 해봐야 돼요. 자, 0분의 0꼴이니까 얘는 어떻게 돼요? 어차피 x 플러스 1로 갈 거고 0으로 가니까 1로 가죠. 얘도 마찬가지로 1로 가요. 똑같네요. 세 번째로는 뭐예요? 1에서 나온 값은 f0 값이랑 limit 0으로 갈 때 fx 값이랑 얘도 1이고 얘도 1이니까 똑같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기역은 맞는 얘기가 될 거예요. 얘는 x가 0에서 연속이니까 나머지도 연속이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자, 이건 지우고 이제 니은 한번 해볼게요. 자, 니은을 한번 보시면 자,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는데 얘는 딱히 정해진 게 없어요. 하지만 보니까 분수함수기 때문에 분모가 0으로 가는, 분모가 0이 되는 점을 주의해야 돼요. 왜냐면 분모가 0이 될 수는 없기 때문에 여기서는 분모가 0이 되는 x는 2에서 분명히 값이 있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연속이래. 즉 존재한다는 얘기겠죠. 그럼 우리는 니은은 x가 2일 때 한번 찾아봐야 돼요.
자, 그러면 우리 극한값을 한번 찾아볼 거야. 얘는 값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limit x가 2로 갈 때 fx의 값이나 f2의 값이나 같은지를 한번 확인해 볼 거예요. 자, fx를 먼저 x-2분의 x제곱 더하기 3x 마이너스 1이니까 확인해 볼 건데 어차피 2에서는 0이 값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얘는 연속이라고 말을 할 수가 없네요. 그죠? 얘는 불연속이다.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그다음 3번은 자, 3번을 보면은 fx가 x 절대값 x네. 자, 그럼 fx를 한번 해볼 건데 얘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겠죠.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x제곱이 될 거고 x가 0보다 작을 때는 x 마이너스 x제곱이 될 거예요. 그래서 0일 때 한번 볼 건데 첫 번째 f0은 얼마예요? 위의 식에서 한번 볼 거니까 0이 될 거고, 두 번째 극한 0으로 갈 때 fx를 찾아봐야겠죠. 얘도 두 가지를 다 x가 0 우극한일 때, 아니, 좌극한일 때 fx는 위에 왼쪽 밑에 걸로 해야 되겠죠. 어차피 근데 마이너스 x제곱인데 0으로 가니까 0으로 갈 거고, x가 0 우극한이면은 얘는 x제곱을 이용할 건데 역시 0으로 가겠죠. 자, 3번은 f0 값이랑 x가 0으로 갈 때 극한 값이랑 똑같으니까 얘도 0이고 얘도 0이고 역시 연속이라고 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마지막 리을 한번 봐볼게요. 자, 리을 한번 보시면 fx가 역시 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3보다 클 때와 3보다 작을 때니까 3만 기준으로 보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첫 번째 fx가 x가 3일 때 먼저 봐야겠죠. 3일 때 여기 집어넣으면 얼마야? 마이너스 5네. 두 번째는 극한값인데 limit x가 얼마로 갈 때? 3으로 갈 때겠죠. Fx를 한번 해볼 거예요. 그럼 좌극한, 우극한. limit x가 3으로 갈 때 좌극한은 루트 x 빼기 3 마이너스 5니까 얘는 3으로 가면 어디로 가요? 마이너스 5로 가죠. 그 다음에 우극한은 얘는 그냥 5니까 그냥 5로 가네. 얘는 극한값이 다르네요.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연속이라고 말을 할 수가 없는 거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한번 연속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방법을 알 수가 있어요.
자, 여태까지 이제 점 A에서 연속인 걸 봤는데 이번엔 연속 함수라는 걸 볼 거예요. 자, 그래서 두 번째로는 구간을 먼저 정해보고 연속 함수라는 걸 한번 해볼 거예요. 이 연속 함수는 단순히 한 점이 아니라 쭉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 되는지 안 되는지 먼저 판단해 봐야겠죠. 자, 일단 구간을 먼저 얘기할 건데 이 구간은 뭐 새로운 건 아니고 그냥 기호만 새로 쓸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x가 a부터 b까지 있는데 a 이상 b 이하인 경우는 우리가 대괄호 같은 요 문자를 써서 이렇게 쓰자라는 거예요. 등호가 붙은 건 대괄호로. 자, 그럼 x가 a, b 사이인데 초과와 미만일 때는 어떻게 쓸 거예요? 얘는 이렇게 소괄호로 쓰자는 얘기예요. 얘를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이름을 붙였냐면은 열린 구간이라고 해요. 아, 얘가 닫힌 구간. 얘네요. 닫힌 구간. 그 다음에 얘를 열린 구간. 이렇게 표현하는데 닫혔다 열렸다를 판단하려면은 그래프를 한번 확인해 보는 게 편해요. 자, 수직선 하나 그려서 우리가 중학교 때 배운 걸 따르면 닫힌 구간을 이렇게 까맣게 칠한단 말이에요. 열린 구간 이렇게 뻥뻥 뚫어놓고 얘를 이제 일종의 점인데 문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문을 닫으면 까매지니까 이게 닫힌 구간이고 문을 열면 하얘니까 밝으니까 열린 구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거예요. 좀 유치해도 이렇게 외우는 게 편해요. 그러면은 하나는 닫힌 구간이고 하나는 열린 구간이면 어떻게 쓸까? 이러면 하나씩 쓰면 돼요. 닫힌 구간 하나, 열린 구간 하나. 그리고 얘는 이름을 뭐라고 하냐면 밭이 아니라 반 열린 구간 또는 반 닫힌 구간이라고 하면 돼요. 뭐 아무나 써도 상관은 없어요. 자, 근데 이런 경우도 있겠죠. A가 만약에 X보다 작아, 끝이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쓸 거예요? X보다 큰 거죠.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A와 X, 무한대로 갈 건데 무한대는 끝이 모르기 때문에 항상 열린 구간으로 쓸 거예요. X가 만약에 이렇게 A보다 작다고 한다면 얘는 A 마이너스 무한대 이렇게 두 개를 쓰면 되겠죠. 그럼 실수 전체는 어떻게 쓸까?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다. 이런 표현으로 쓸 수가 있어요. 자, 두 번째 이제는 연속함수가 뭔지 한번 해볼게요. 연속함수. 이 연속함수라는 얘기는 아까는 모든 점에서만 했으니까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다 라는 거예요. 이 모든 실수에서 연속임을 보이자 라고 하는 거지. 모든 실수에서. 자, 그래서 얘도 한번 읽어보면은 함수 fx가 첫 번째로는 열린 구간 a, b에서 연속이라고 돼요. 즉 모든 점에서 연속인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자, limit x가 a 우극한이 fa고 limit x가 b로 가는데 b 좌극한이 fb라고 할 때 이때 fx를 닫힌 구간 a, b에서 연속이다 라는 말을 써요. 뭐 말로 쓰면 복잡한데 그래프로 표현해보면 좀 편할 거예요. 자, 한번 얘기해보면은 x축, y축 이렇게 있고, 자, 여기가 a, 여기가 b가 있어요. 얘는 열린 구간인 상태야. 만나지 않는 상태인데, 자, 여기 말하는 게 FA, B 값을 갖는 게 FB라고 했을 때 요 안에서는 연속인 상태란 얘기죠. 요 안에서는 연속인 상태. 그리고 이게 극한값식을 물어보니까 A 우극한 얘기는 A로 가긴 갈 건데 이렇게 온다는 얘기니까 이렇게 가는 극한값과 극한값이 좌극한도 1로 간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여기가 극한값을 갖긴 갖는 거예요. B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좌극한과 이쪽에서는 우극한이 여기로 만족을 한다는 얘기죠, 결국엔. 그래서 얘는 이렇게 쭉 이어진다는 얘기고, 그러면 닫힌 구간 여기서도 연속이 될 거다라는 얘기예요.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거를 뭐 따로따로 구분하는 거는 거의 없으니까 한번 그냥 이대로 쭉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런 연속 함수는 어떻게 얘기를 할 거냐는 건데, 구간에 따라서 따로따로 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니면은 주어진 함수를 가지고 해볼 건데, 자, 여기서 한번 읽어보시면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이라고 주어졌어요. 근데 fx가 이렇게 생겼대. 자, 이런 걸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는 fx에 관해서 해야 되니까 양쪽을 x-2로 나눠줘요, 먼저. 그럼 fx를 x-2분의 x세제곱 더하기 ax라고 놓을 수가 있는데, 여기를 잘 보시면 fx를 우리가 설정을 했는데 분모가 지금 있어요. 즉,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에 따르면은 분모가 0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x는 2에서의 값이 존재하면 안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는 지금 연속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라고. 즉, 그때 값이 존재한다는 얘기지. 따로 설정이 됐을 거예요. 그 말은 이 함수에선 결정이 안 되기 때문에 따로 값이 있을 거란 얘기예요. 여기는 나오지 않지만, 그래서 그 값을 찾아보는 건데, 결국에는 연속이기 때문에 limit x가 2로 갈 때 fx 값이 f2 값이 될 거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설정을 해놓고 문제를 풀어야 돼요. 자, 그러면 한번 limit 값을 찾아봐야겠죠. 자, limit x가 2로 갈 때 fx를 찾아볼 건데, 이 말은 x가 2로 갈 때 x 빼기 2분의 x 세제곱 마이너스 ax라는 뜻이고, 보니까 분모가 0으로 갈 때 분자도 0으로 가야겠죠. 즉 0분의 0꼴이 될 거예요. 그럼 분자가 0으로 가야 되니까 x세제곱 마이너스 x에다가 2를 집어넣으면 0이 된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a가 얼마? 마이너스 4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아, 이게 플러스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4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집어넣으면 f2 값은 극한값이랑 똑같을 거니까 limit x가 2로 갈 때 x 빼기 2분의 x세제곱 마이너스 4x랑 똑같으니까 얘를 한번 계산해 보면은, 자, x로 묶어서 x제곱 마이너스 4, x가 2로 갈 때 x 빼기 2분의 x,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2, 얘는 약분시켜버리고 2를 집어넣으니까 8이 나오네요. 그럼 이 극한값은 함수값이랑 똑같아야만 연속이 되기 때문에 f2는 8이 될 거다라는 걸로 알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연속함수를 한번 해봤고, 이번에는 연속함수의 성질을 한번 볼게요. 연속함수의 성질. 자, 여기는 역시 사칙 연산을 얘기하는 거예요. 사칙 연산. 그래서 이것도 뭐 좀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면 되는데, 첫 번째로는 함수 fx와 gx가 있는데 얘가 x는 a라는 점에서 연속이라면, 그렇다면은 요 두 함수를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눈 것도 역시 연속이에요. 단 여기선 g, a가 0이 되면 안 되겠지. 그래서 그냥 아, 사칙 연산해도 연속이 연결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할 거예요. 두 번째로는 이제 최대 최소 정리가 있어요. 자, 이 최대 최소 정리라는 것도 말로 하면은 어려운 얘기처럼 들리지만 뭐 이해해보면 쉬운 거예요. 한번 봅시다. <coughs> 함수 fx가 닫힌 구간 a, b에서 연속이면 이 fs는 이 구간에서 반드시 최대값이랑 최소값을 갖는다라고 해야 돼요.
자, 뭐 이건 당연한 얘기 같은데 한번 그래프로 얘기해 볼게요. 자, x축, y축이 있어서 여기 a가 있고 b가 있어요. Fx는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생길 수 있겠지. 닫힌 구간이니까. 그러면은 최대값, 최소값은 존재할 거다 이런 얘기예요. 어렵게 받아들이지 말고 아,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면은 존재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물론 불연속이면 안 할 수도 있겠지. 예를 들면 어떤 거예요? 자, 아닌 걸 한번 살펴볼게요. 아닌 게 더 와닿을 테니까. 만약에 A가 있고 B가 있는데 얘가 만약에 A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가다가 여기 값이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와. 얘 분명히 지금 불연속인 상태죠. 그리고 뭐예요? 여기 최대값에 해당하는 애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최대값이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하지만 최소값은 존재할 수 있는 거고, 이런 경우 때문에 연속이 아니면 최대값, 최소값이 반드시 존재한다고 할 수가 없어요. 세 번째로 이제 사이값 정리라는 게 있어요. 사이값 정리. 자, 이것도 한번 쭉 써볼게요. 자, 이거는 함수 fx가 닫힌 구간 a, b에서 연속이고, 자, fa와 fb는 값이 같지 않대요. 이럴 때, 자, 어떤 k 값이 있는데 이 k 값은 fa와 fb 사이에 있는 k 값이래. 인 어떤 k에 대해서 그러면 어떤 C, f에다가 c를 넣은 값이 k가 되는 kin이라고 쓸게요. kin c 값이 열린 구간 a, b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라고 써요. 자, 이렇게 쓰면 또 어려운 말처럼 보이지만 그래프를 한번 이해해보면 편할 거야. 자, x축, y축 이렇게 있고 여기 a가 있고 여기 b가 있어요. 근데 함수값이 틀려요. 그러니까 여기가 fa, 여기가 fb 이런 식으로. 그러면 얘를 뭐 있는 이런 함수가 있다고 칩시다. 이렇게 생긴 게 있대요. 그러면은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 자, y 값에 k가 하나 있어요. 여기 안에 k가 하나 있어서 k를 쭉 연결해 본 거야, 이렇게. 그러면 어떤 c 값이 k 값을 갖는데, 즉 이 k를 만족시키는 x가 c 값이 된다는 얘기죠. 그럼 이 c는 반드시 어디 있어요? a랑 b 사이에 있을 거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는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y 값 사이에 있으면 x 값 사이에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할 거예요. 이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면 돼요. 그럼 얘는 어떤 식으로 응용할 거냐면은 요거 응용하는 게 더 중요한 건데, 자, fx가 여기 AB에서 연속이고 만약에 FA 값과 FB 값이 음수라면, 곱한 거예요, 곱한 거. 곱한 게 음수이면 fx가 0이 되는, 즉 AB에서 적어도 한 개의 실근을 갖는다라고 볼 수 있어요. 얘를 응용시킨 건데 얘를 한번 문제로 해볼게요. 자, 방정식이 이렇게 오직 하나의 실근 A를 가질 때 이 알파가 존재하는 구간을 물어보는데 문제에서는 대부분 이렇게 쭉 연결을 해줘요. 쭉 연결을 해줘서 지금 보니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 이런 식으로 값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는 뭘 찾아볼 거냐? 이 각각의 값들을 다 찾아봐야 돼요. f-3, f-2, f-1, f0, f1, f2 얘네들 값을 찾아봐요. 직접 한번 집어 넣어 봅시다. 자, 집어 넣어 보시면 마이너스 3 집어넣으니까 얼마요? 마이너스 27 플러스 27 마이너스 3 마이너스 7 해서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8 더하기 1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7 하니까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 더하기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7 하니까 마이너스 8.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6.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7. 1 집어넣으니까 1 더하기 3 더하기 1 마이너스 7은 마이너스 2. 2를 집어넣으면은 8 더하기 12 더하기 1 마이너스 7 하니까 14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전부 다 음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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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수인데 여기서 양수로 바뀌었어요. 즉 음수에서 양수로 바뀌는 이 사이에 한 개의 실근이 적어도 한 개의 실근이 존재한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답은 5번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함수의 연속까지 한번 쭉 알아봤어요.